걸어야만 된다, 그렇게 해야만 한다, 이런 건 절대로 아니지. 그런 것이고, 그 다음에 대신 이제 이러한 변환을 일으켜 줄 수 있어요. 나는 지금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의식적으로 그렇게 했는데, 높낮이는 똑같이 하더라도 그룹핑을 다르게 할 수가 있지. 한 테마의 사진이라 하더라도 예컨대 왼쪽 사진은 두 개를 좀 간격을 좁게 하고, 나머지 넉 장은 조금 띄운다든지, 그 두 번째 것하고 간격을, 그리고 나머지 또 그 옆에 있는 석 장은 아주 좁게 해서 뭉쳐진 느낌을 주고, 어떤 거는 한 장씩 뚝뚝 떨어뜨려 놓는다든지, 이런 식으로 높낮이는 같지만 작품의 간격을 수평적으로 벌려주거나 좁혀줌으로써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생각하는 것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할 수 있도록, 같은 주제의 사진이지만 그렇게 유도하는 것도 전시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강생 사진도 보면 내가 한 장 따로 놓고, 여기 지금 두 장 걸어놓고, 저 옆에 석 장 걸어놓고 이렇게 의도적으로 한 거는 이게 똑같은 주제의 사진이지만 물론 이제 작가하고 의논해서 한 건 아니고 그냥 여러분한테 방식을 보여주려고 내가 임의대로 한 거지만, 이 사진은 다른 사진과 좀 달리 독특하게 혼자 있어도 되는 사진이라고 생각하는 것이고, 저런 두 장의 사진은 두 장이 유사성이 있어서 같이 가깝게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고, 저 뒤에 있는 석 장, 또 그 뒤에 있는 두 장, 이거는 그러니까 그룹핑을 그렇게 한 거죠. 그래서 아마 여러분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것처럼 내가 20장이나 30장의 작업을 가지고 개인전을 진행할 때도 높낮이를 달리할 수도 물론 있지만, 높낮이를 달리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작품의 구별을 수평적으로 간격을 갖고 할 수도 있다, 그런 얘기지.
네.
오케이.
네.